자, 우리 사과 내용 볼 건데요. 자, 사과 제목은 My Trip to Penang. 자, 페낭으로의 여행인데요. 자, 페낭은 말레이시아에 있는 도시고요. 여러분 온라인 수업 시간에 아마 같이 친구들과 함께 페낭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을 것 같아요. 바로 내용 볼게요. 프린트는 일 페이지고요. 교과서는 팔십일 쪽이에요. 자, last winter, 지난 겨울에 my family and I visited Penang Island, Malaysia. 그죠? 말레이시아에 있는 페낭섬을 방문했다. I had always been interested in Malaysia. 자, had been 하면 뭐예요? Had P P? 과거 완료죠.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자, 여러분 문법은 어, 모양과 뜻만 기억하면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과거 완료의 모양은 have 플러스 P P. 자, 뜻은 과거가 있으면 그 이전 시점부터 여기까지 개념. 현재 완료처럼. 그렇죠? 자, 항상 말레이시아에 관심이 있었어요. Because it is a multicultural country. 자, 왜냐하면 다문화 국가라서요. 자, 어떤 곳이냐면, 자, comma where. 뭐 관계 부사의 계속적인 용법 이렇게 해도 되겠죠. 관계 부사예요. Where Chinese, Indian, Islamic and traditional Malay cultures. 자, 뭐 여기 이러이러한 나라 중국, 인도, 이슬람, 말레이 전통 문화가 자, coexist 하면은 공존하다. 자, 왜냐면 exist가 존재하다고요. 여기 보면 co가 together, 함께의 뜻이에요. 그래서 공존하다. 자, co로 시작하는 단어들 역시 팀버스에 굉장히 많죠. co로, co로 시작하는 단어들. 사실은 아마도 여러분 찾으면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어원에 자, 함께의 의미를 가진 co 또는 com 이 포함된 단어들을 조사해서 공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팀버스에. 자, 그 어디 있나요? 자, 유럽 영향과 공존하고 있어요. 이러이러이러한 문화들이. 자, Malay 하면 말레이시아의 이런 뜻이에요. Malay는. 자, in addition. 게다가 we chose Penang. 자, 우리는 페낭을 뭐로 선택했냐면요. As our destination. 자, destination은 목적지. 우리 여행할 때 그런 목적지가 destination이에요. 자, 목적지를 선택했어요. Because it is famous for. 자, 왜 뭐뭐로 유명한. 그렇죠? 뭐로 유명하기 때문에요. It's street art. <clears throat> 거리 예술로 유명해요. 자, 거리 예술은 뭐냐면 something that both my mother and I am interested in. <clears throat> 자, 아이고, 잠시만요. 자, 어떤 것이냐면요. Both A and B, A와, A와 B 둘 다. 엄마와 나 둘 다 in, in, 뭐죠? Interested in. 관심 있는 거예요. Street art에, 거리 예술에. 자, Penang is a tropical island. 자, 페낭은요. 열대 섬이죠. Located. 자, located 하면 어디 어디에 위치한. 그렇죠? 여기 일단 음, 그렇죠. 뭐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꾸며주고 있겠죠. 이렇게 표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off the northwest coast. 자, off는 뭐뭐에서 떨어져. 그죠? Off 뭐뭐에서 떨어져. 자, 어디에서 떨어져 있냐면요. Northwest coast of Malaysia. 말레이시아의 northwest, 그러니까 북서쪽 해변에서, 해안에서 떨어져 있는 섬이에요. Its capital, 그것의 수도인 조지타운은요, was built. 자, 언제 뭐 만들어졌나요? By British settlers. 자, settler 하면 정착민. 자, settle 하면 뜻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디 어디에 정착하다. 자, 영국인 정착민에 의해서 건설되었어요. In the late eighteenth century, 십팔 세기 후반에 and named after. 자, 여기 보면 be pp 그리고 and named after pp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자, King George the Third. 자, 조지 삼 세 이름을 따서 뭐 이름 붙여줬어요. As a center of trade. 자, 무역의 중심으로서 between the East and the West. 동서양의 중심으로서 Georgetown has been home. 자, 조지타운은 홈이 되어 왔어요. 뭐 본거지 뭐 이렇게 해석은 했네요. To a diverse population. 자, 다양한 인구. 뭐 population 하면 사람들 해도 되겠죠. 다양한 사람들의 home, 뭐 고향이 되어 왔어요. 본거지가 되어 왔어요. For a long time. 자, 오랫동안. 여기 보면 또 이렇게 and가 어떻게 연결하고 있어요? Has been. 그렇죠. 그리고 뭐 모양이 같진 않, 않네요. 보니까. 이거 조금 잠깐만요. 지우고 싶어요. 자, has been home. 집이 되어 왔고요. 잠깐만요. 펜으로 바꿔야겠네요. 자, 집이 되어 왔고요. 그리고 현재 has many beautiful, historical, important buildings. 현재 아주 아름다운, 역사적으로 중요한 건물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교과서는 팔십이 쪽. In the last week of January. 자, 일월 마지막 주에 my family and I flew to Penang. 자, 페낭으로 비행, 가는 비행기를 탔어요. 자, fly 원래 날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어, 비행기를 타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fly to 하면 뭐 진 실제로 비행한 게 아니고요. 어디로 가는 비행기를 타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어디로 향하는 비행기를 타다. 이렇게 기억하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As soon as we entered Georgetown. 자, 우리가 조지타운에 도착하자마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I was struck by its unique beauty. 자, struck 자, 요거 좀 볼게요. 자, strike의 뜻이 굉장히 많이, 많은데요. 자, be struck by 하면은 뭐뭐에서의 감명받다. 뭐 이런 표현이고요.
여러분이 또 조금 어, 찾아봤으면 좋겠는 거는요. 여기 보면 strike의 뜻이 굉장히 사실 다양하거든요. 동사, 명사 뜻이 다양해요. 요 뜻을 찾은 친구가 팀버스에 공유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be struck by, 어디에 감명받다 하고 넘어가도 되겠죠. 자, 조지타운의 아주 독특한 아름다움에 감명받았어요. 자, European and Asian style buildings. 유럽 그리고 아시아 스타일의 건물들이 stood side by side 하면 나란히잖아요. 사이드가 옆이니까 나란히 서 있었어요. And many buildings. 그 많은 건물들은 looked neither completely Western, 자, neither A nor B. A도 B도 아닌, 그죠? A도 B도 아닌. 자, 많은 건물들은요. 완전히 서양 스타일도 아니고 동양 스타일도 아니었어요. But a mixture of the two. 자, 그런데 딱 두 개의 mixture, 그러니까 섞여 있는 것, 혼합된 것으로 보였어요. Having left our luggage at the hotel. 어, having으로 ing로 시작했네요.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 자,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짐을 luggage, 우리 짐을 호텔에 놓고 나서 my family and I, 가족과 나는 walked around the city. 자, 건물, 어, 건물이 아니고 city니까 뭐 시내. 보통 city 하면 시내 이런 개념으로 많이 써요. 뭐 도시를 둘러봤다라고도 했고, 뭐 시내를 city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자, 이거 어떻게 해석했어요? 뭐뭐 하고 나서, 뭐뭐 하고 나서. 이게 제일 자연스럽잖아요. 그래서 having left는 어떻게 해요? 원래 문장은 after 또는 as we had left our luggage 뭐 이렇게 이어지는 이런 표현이었겠죠. 근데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그리고 동사 원형의 ing. 그래서 having으로 시작했다라는 거. First, 먼저 we stopped at a nearby restaurant. 자, stopped at 하면 들르다라는 뜻이잖아요. Stop at, 들르다, stop by. 그쵸? 가까운 식당에 들러서 and had, had 아삼 락사 for lunch. 점심으로 아삼 락사를 먹었어요. 자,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아마 여러분 교과서에 <clears throat> 사진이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제 아삼 락사에 대한 설명이 나오겠죠. Laksa is a spice noodle soup. 자, 매운 매콤한 국수인데요. That blends Chinese and Malay cuisine. 자, cuisine 하면 food, 요리란 뜻이에요. 자, 중국식과 말레, 말레이시아식 말레이의 요리가 섞인, 어쨌든 말레이시아식 그 두 가지 요리가 섞인 noodle soup이에요. 국수. People from different regions and cultures. 자, region, 지역이잖아요. 다른 뭐 다양한 지역과 문화에서 온 사람들이 have invented different types of laksa. 여러 종, 뭐 다른 종류의 락사를 만들었어요. 페낭 아삼 락사. 페낭의 아삼 락사는 is made with. 자, 뭐뭐로 만들어진. 그죠?
자, 뭐로 만들어졌어요? Fresh seafood, 아주 신선한 혼합, 뭐죠? Seafood, 해산물로 만들어졌고요. And has a sour spice taste. 자, 어떤 맛을 가지고 있어요? 시큼하고 매콤한 맛을 가지고 있어요. 맛이 뭐 여러분 상상하는 그런 맛이에요. After finishing lunch, 점심을 먹고 나서. 자, after finishing 여기도 분사구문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After finishing lunch. 분사구문이라고 하면 되겠죠. After we finished lunch. 자, 그런데 접속사를 의미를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분사구문인데 의미를 아, 뭐죠? 여기 접속사를 써줄 수 있어요. 그래서 분사구문. After we finished lunch. 점심을 먹고 나서 we visited some famous old buildings. 자, 우리는 유명하고 뭐 오래된 그런 건물을 방문했죠. Among them. 자, 그들 중에, 그것들 중에 my favorite, 내가 좋아했던 것은 was Blue Mansion. Blue Mansion이었는데 이게 뭔지 설명을 하고 있어요. A large luxurious house. 자, 아주 크고 고급스러운 건물인데요. 여러분 교과서에 있어요. 그죠? Blue Mansion. Built in the nineteenth century. 이런 거 어법 문제로 잘 나오잖아요. 십구 세기에 지어진. 자, 이게 중간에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be동사를 생략할 수 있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built in the nineteenth century가 앞에 house를 꾸며주고 있다. 이래도 상관없어요. 자, painted in vivid blue and 어쩌고저쩌고. 어? Painted로 피피로 시작했어요. 얘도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 자, 분사 구문은요. 여기 being이 생략된, 생략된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어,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로 시작하고 있고요. 자, 그럼 이것도 원래 문장이 뭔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리고 아직 우리가 뒤에 해석 안 해봤잖아요. as의 뜻이 많으니까 as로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사실. As it was painted. 이게 쭉 이어지는 거고요. In vivid blue 이렇게. 자, 그러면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동사 원형의 ing. 그래서 being painted 원래 이런 문장인데요. 자, being painted. 근데 being이 또 생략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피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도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선명한 파란색으로 페인트 칠 되어 있고요. And built in a style. 자, 어떤 스타일로 마, 어, 만들어졌냐면 that combined Chinese and European architecture. 자, architecture 건축 또는 뭐 건축 양식, 건축물 뭐 이런 뜻으로 다 써요. architecture 하면 음, 중국과 유럽의 건축을 combined 합친 뭐 결합시킨 스타일로 만들어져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it was both beautiful 아주 아름답고 both beautiful and unique 아주 독특하죠. At the same time 동시에. 자, 그래서 아주 선명한 파란색으로 페인트를 칠되어 있고요. 중국식과 유럽의 어떤 건축 양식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라고 하면 되겠네요. As. 그래서 정말 아름답고 독특했다. 여기까지 우리 뭐 범위 많지 않죠? 여기까지 어, 시험 범위에 우리 중간고사 범위에 포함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